안녕하십니까, 저가티비입니다. 시월달 한 달도 훌쩍 지나갔습니다. 시월달에는 코스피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한 달 동안에 십구 점 구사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 올랐네요. 코스피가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개별 종목도 이렇게 오르기 힘든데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에 코스닥은 얼마 올랐느냐 하면은 코스닥은 육 점 구사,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칠 퍼센트, 코스닥은 칠 퍼센트, 삼분의 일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코스닥은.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대충, 어, 대형주 업종별로 시월달 한 달 동안에 어떻게 움직-, 얼마나 올라, 오르고 내렸는지 한번 대표 업종을, 업종, 업종의 주요 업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 삼성전자를 먼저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보면은 한 달, 어, 오 분 달에 이십팔 퍼센트 올랐네요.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올랐고, 다음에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하이닉스가 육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육십 퍼센트. 하이닉스가 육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두 배 조금 넘게 올랐네요. 두, 두 배 좀 넘게 올랐습니다. 대표주만 하는 거니까 다음에는, 음, 엘지이노텍을 보겠습니다. 엘지이노텍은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엘지이노텍, 이것도 삼성전자하고 거의 같네요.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음에, 어, 엘지전자를 보겠습니다. 엘지전자는 에, 십오, 십육 퍼센트 올랐네요. 십육 퍼센트. 엘지전자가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십팔, 엘지이노텍이 이십팔, 하이닉스가 제일 많이 올랐네요. 엘지전자는 좀 적게 올랐고. 연말에는 엘지전자도 좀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에는, 어, 저기 자동차주 보겠습니다. 현대차. 현대차가 삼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현대차가 삼십오, 삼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현대차가 삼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어, 자동차 부품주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는 별로 오르지 않았습니다. 오 점 팔육, 한 육 퍼센트 올랐네요. 모비스가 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십일월 연말 가면 모비스도 조금 오를 겁니다. 더 오르지 않을까. 현대차 오르면은 이것도 따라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되기 때문에 모비스도 한번 관심을 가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제약주를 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많이 올랐습니다. 삼성바이오가 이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성바이오가 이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올랐고, 한미약품도 많이 올랐죠. 십오 퍼센트, 한 십육 퍼센트 올랐네요. 한미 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어, 셀트리온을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은 아주 거의 뭐 오르지 않았습니다. 일 퍼센트, 셀트리온 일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연말 되면은 셀트리온도 아마 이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요거만 돌파되면은 이렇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년도에는 아마 셀트리온이 좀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더 오르겠고요. 한미약품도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다음 종목은, 어, 조선주를 보겠습니다. 조선주. 조선주 어디 가버렸나. 한국조선해양. 이건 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한국조선해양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오 퍼센트. 그리고 한화오션은, 한화오션은 이십사 점 칠오, 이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한화오션 한 이십오 퍼센트. 이게 더 많이 올랐네요. 한화오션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아마 키 맞추기가 될 겁니다. 둘 다 대표주이니까. 그리고 화학주도 보겠습니다. LG화학 많이 올랐습니다. 바닥에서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더 많이 오를 수도 있어요. 화학주가 사십삼 퍼센트나 올랐네요. LG화학이. LG화학이 사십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LG화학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을 봅니다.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것도 많이 올랐습니다. SK이노베이션. 이것도 삼성전자하고 거의 비슷하게 올랐습니다. SK이노베이션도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글로비스를 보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 이것도 많이 올랐죠. 현대글로비스는, 어, 팔월 달에 이십오 퍼센트 올랐고, 시월, 음, 구월 달에 조정받았고, 이번 달에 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글로비스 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해양주 중에서, 어, 에이치엠엠을 보겠습니다. HMM. 에이치엠엠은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네요. 에이치엠엠이 이 점 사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아마 연말 되면은 해양수산부가 부산으로 이전하는 그런 이슈가 생겨가지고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에이치엠엠이 좀 오를 수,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도 미리 사두면 괜찮다고 봅니다. HMM. 그리고 증권주 보겠습니다. 증권주 중에서는 키움증권이 좋습니다. 키움증권이 이십일 퍼센트 다 좋은데 키움증권이 제일 고가입니다. 이십구만 칠천 원, 삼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 이번 달에 키움증권이 이십일 퍼센트 올랐네요. 키움증권이 이십일 퍼센트. 삼성전자보다는 적게 올랐네요. 그리고 은행주 중에서는 케이비금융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주로 케이비금융이 영 점 구오 퍼센트, 케이비금융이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일 퍼센트. 이것도 아마 고점 돌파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더 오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순환매가 되면은 업종별로 이렇게 순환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키움증, 어, 케이비금융도 내년에는 괜찮지 않을까, 연말 나아가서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음, 또 있죠. NAVER, NAVER 카카오. 네이버는 이번 달에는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번 달에 많이 올랐거든요. 이십오 퍼센트 올랐고, 그 앞에 유월 달에 사십 퍼센트 올랐고, 조정받고, 이렇게 이번 달에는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NAVER. 앞으로는 아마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상당히 많이 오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도 보겠습니다. 카카오는 이번 달에 별로 안 올랐네요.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카카오는. 카카오는 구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아마 NAVER 카카오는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상당히 많이 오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에, 어, 철강주 보겠습니다. POSCO홀딩스. POSCO홀딩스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올랐네요. 포스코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철강주는 거의 뭐 지금 관세 때문에 현대제철은 도리어 빠졌습니다. 이 점 팔.
현대제철은 이 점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답으로 빠졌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아마 철강주는 올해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관세가 획기적으로 잘 되면 풀리면 모르겠지만은, 자, 그래서 지금 업종별로 대충 했고요. 어, 건설주 아까 했는가? 건설주 안 했죠. 삼성물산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삼성물산. 삼성물산이 이십이 퍼센트나 올랐네요. 삼성물산이 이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올랐고, 그리고 현대건설도 보겠습니다. 현대건설도 많이 올랐는데 현대건설은 이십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래도 현대건설이 더 많이 올랐네요. 이번 달에는 이십구 퍼센트. 현대건설이, 현대건설이 더 많이 올랐나? 이십구, 삼성물산. 삼성물산은 이십이 밖에 안 올랐네요. 현대건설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현대건설은 이제 앞, 앞, 앞에 조정 많이 받았기 때문에 많이 올랐고, 삼성물산은 앞에부터 계속 꾸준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적게 올랐네요. 이것도 앞으로 계속 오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물산. 이렇게 업종별로 봤는데 지금 그런데 많이 올란 것보다도 부담스러우니까 덜 올랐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덜 올랐는 거. 덜 올랐는 걸 쭉 보면은, 음, NAVER 카카오. 카카오가 앞으로 가능성, 어, 일단 NAVER 카카오 같으니까 NAVER, 네이버를 중, 어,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KB금융, KB금융도 봐야 됩니다. KB금융, KB금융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어, HMM, 아까 이야기했죠. HMM, HMM, 엠엠. 그리고, 어, 셀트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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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트리온도 보고, 어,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모비, 현대모비, 현대차, 현대차가 이제 고점 돌파하기 직전이니까 현대차하고 현대모비스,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차, 현차하고 모비스, 아마 이렇게 앞으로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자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실물은 못 사고 파생상품을 네이버도 좀, 가-, 좀 샀고요. 요것도 샀고 KB금융, 셀트리온, 현대차, 현대모비스 다 이렇게 조금씩 샀습니다. 앞으로 오를 걸로 대비해서. 물론 삼성전자도 하고 LG전자도 있습니다만은 요걸 좀 파생상품으로 좀 샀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상담, 어, 상담 종목을 한 몇 종목을, 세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비쿼스홀딩스 이번 달에 영 점 일구 퍼센트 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주봉을 보면은 바닥을 찍고 조금 올라오다가 조정을 조금 많이 받았습니다. 일봉도 보겠습니다. 만 팔백 원에 샀는데 조금 오르다가 이번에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형주가 오를 때는 소형주는 거의 안 오릅니다. 시월 달에 소형주는 완전히 죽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바닥 만 원 이하는 안 빠질 것 같은데 아마 한 삼 개월 이내는 이렇게 오를 겁니다. 오를 거니까 너무 조바심을 가지지 말고, 너무 조바심을 가지지 말고 꾸준하게 끈기 있게 기다리면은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유비쿼스홀딩스. 그 다음 종목은 바텍. 이것도 한 이만 이천 원에 샀는데요. 지금 뭐 거의 본전쯤 되는데 이 종목도 뭐 전에부터 말씀했지만은 이렇게 한 몇 달 걸릴 수도 있습니다. 소형주이기 때문에 아직 오르지 않고 제약, 바이오, 의료기구들이 대형주가 조금 오르기 시작하면은 이 종목도 따라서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한 이, 삼 개월 동안 잘 지켜보고 꾸준하게 느긋하게 기다리는 게 좋겠습니다. 바텍. 그래도 이만, 이만 원, 이만 천 원 밑으로는 안 빠질 것 같고, 아까 유비쿼스 홀딩스하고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손실을 볼 수가 없는 종목이니까 끈기 있게 기다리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아까 이야기했는 거 엘지이노텍도 다시 보겠습니다. 이거는 십구만 한 삼천 원경에 샀는데, 십구만 삼천 원경에 샀는데 지금 수익이 좀 났습니다. 좀 났고, 어, 이 종목을 월봉을 보면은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이고 앞에 저항선이 좀 많긴 많아요. 많고 주봉도 보면은 바닥에서 올라오다가 여기 저항선이 좀 있어요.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말고 지금은 오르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오를 겁니다. 올라가지고 주춤할 때 그때 팔면 되겠습니다. 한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이쯤 되면은 분할 매도 한 삼분의 일씩 매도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일봉을 보면은 지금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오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보세요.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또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죠. 있고 이렇게 한 삼십만 원까지는 아마 오를, 오를 수 있을 겁니다. 있고 아이티주가 계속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같은 게 꾸준하게 오르면 이 종목도 따라 오르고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매도하지 말고 오르는 게 이제 주춤하면은 올라가 주춤하면은 그때 매도, 아니면 올라갔다가 조금 이십일선이 붕괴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그때 매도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지, 너무 빨리 매도하지 않, 않도록 하기 바로 한 이십칠만 원 이상은 올라갈 겁니다. 아마 십일월 달 중에. 음, 그때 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도록 그렇게 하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주식이 너무 많이 올라 가지고 아마 업종을 보면은 코스피가 지금 사천백인데 원래 잘하면 사천오백까지도 가능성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너무 많이 올라올 때는 경계심을 조금은 가져야 됩니다. 추격 매수하지 말고 조정받을 때 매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